아니, 와서 요리는 해야지. 그래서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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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 왜 여기 있어? <laughs>
<laughs> 혹시 약초 캐러 왔어요?
Yes?
그러면은 저 여기만 돌고 있으니 저 안쪽에 사람 없으니 저 안쪽에.
오케이, 여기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조금밖에 안 나오지 않아요? 여기 괜찮나?
안쪽에 떠 있어요?
안쪽에 저기 안쪽에서 캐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볼까나?
어디 막 여기 계속 도시는 분 있던데?
자리요.
어? 여기 안 나오나 이제? 안 나오네. 저도 조금만 캐고 이제 갈 거라.
아, 여기 해야겠다.
<laughs> 아, 여긴가 보나. 화이팅!
아니, 뭔가 간만에 보는 것 같네.
아, <laughs> 여기 서버에서 만난 적이 있어.
아니, 없어요, 없어, 없어.
없죠, 없죠, 없죠.
없어가지고.
아, 역시 또 요리 좋아하니까 또 여기서 이래 만나네. <laughs>
그네. 그러니까 결국에 키즈나가 있다니까.
아, 이렇게 만나게 됐구만. 그럼 우리 열심히 캐봅시다.
아유, 좋습니다.
아니, 이 요조코가 또 이렇게. <laughs> 귀여워. 아, 근데 나나씨가 요리만 했다는 게 확실해진 게 방어구가 그거예요. 저는 이제 우리 길드원분들이 바꿔주셔서 이거 입고 했는데 저거 완전 기본 방어구잖아. 아니 진짜 진짜 요리만 하고 계셨는데? 저걸로 확실해졌다. 진짜 그냥 진짜 요리만 함. 열심히 했구나. 다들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에버리스와 후야를 진짜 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